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프리카 프릭스의 로아입니다. 아윙. 제가 브이로그를 첫 번째로 찍게 되었는데 일단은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머리가 굉장히 산발이네요. 지금 시간은 9시 57분. 동환이를 만나서 이따 조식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그냥 이러고 가면 되겠지? 동환이의 방으로 갈 거예요. 갑시다. 동환이는 여기 떨어진 방에 있습니다. 벨을 눌러볼게요. 자고 있는 거 아니겠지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갑시다, 밥 먹으러. 준비하고 오세요 빨리. 아, 이거를 코치님 그냥 맡기고 가버렸어. 원래 같이 옆에서 밥 먹기로 했는데 먼저 내려가서 코치님은 밥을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. 처음 찍는 거라서 굉장히 어색하네요 지금. 빨리 나오시죠.
이게 눈이 안 떠지는데?
나도 일어나자마자 바로 찍었어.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눈 부었나?
이게
눈이 안 떠져. 어제 너무 늦게 잤나?
몇 시였는데?
누워있는데 너무 잠이 안 와서 좀 늦게 잤네.
저희 빼고 조식을 안 먹기 때문에 다들 저랑 동환이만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. 쿠폰 가져왔어?
그래서 없이 어제 미리 준비해뒀지.
그냥 QR 체크하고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.
내 음식 사진 찍으라 찍어야 돼.
먹을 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재호야, 스크램블 에그 치즈 넣어 먹어.
어?
먹었어?
응.
너 치즈 넣어 먹는 거 알았어?
응. 치즈 넣어져 있잖아.
아니야.
아니라고?
한 며칠 전에 알았거든? 그게 개 맛있어.
뭐 받으려고?
스크램블 에그.
제 코치님이나 찍어야겠다. 우리 배신하고 갔어. 우리 왜 배신하고 갔어요? 히카리 선수를 기다려야 합니다.
네. 봐봐. 저거 추가해서 먹으면 개 맛있다고.
동환이 따라다녀야 돼.
아, 원래 파인애플 먹었는데 파인애플이 없네, 오늘 메뉴는. 먹을 게 없는데? 제 메뉴는 이게 끝입니다.
이게 끝이에요?
조식을 너무 일찍 먹기 때문에 먹고 다시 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좀 간단하게, 원래 파인애플 먹는데 파인애플이 오늘 없어요. 일단 저 치즈 스크램블이 완전 맛있거든요. 저거 케첩 찍어 먹으면 짱입니다. 이거 진짜 완전 맛있네. 조식 필수다 이거는. 아, 오렌지랑 파인애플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. 그리고 이 블루베리 요거트, 유산균에 비타민에 단백질에
아침은 간단하게 먹어야지.
야, 이거 동영상 왜 이렇게 맛있게 나오냐? 저 오른쪽에 있는 고기는 뭔가요?
저거는 닭고기입니다.
단백질 보충?
단백질을 보충해줘야 하기 때문에.
야, 볶음밥 뭐야? 나 볶음밥 처음 보는데? 재호가 느낌이 없네요. 케첩을 안 가져왔네. 케첩 필수인데. 진짜 못생긴 방울토마토 뭐지? 이거 한번 먹고? 너 맨날 하는 거.
아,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아. 소스가 너무 많아.
우리 2시까지 뭐 해야 되나? 어떻게 되나?
이지에 광현이가 음식 소개해야 돼.
우리가 있는 상태에서 양치를 음식을 소개하는 거야. 700칼로리 소모했어. 아, 어제 저녁에 과자를 너무 많이 먹었다.
뭐 먹었는데?
네, 너무 갑시다. 와, 내 머리털 봐. 진짜 개털 대 개털. 이거 어떡하냐? 배부르게 드셨나요?
네, 완전 맛있었습니다.
내가 추천해준 그거 어땠어? 케찹 없어서 아쉬웠다.
<laughs>
그럼 케찹 필수거든.
숙소로 갑시다.
이거 어떻게 마무리해, 이거는?
이거 이따 내가 마무리해. 들어가서 쉬십시오. 안녕. 땡. 방에 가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난 것 같아요. 청소 중이신 것 같은데. 내 방 아니야. 내 방 아니다. 어우, 도착. 일단은 여러분 방에 도착했고요. 이따 보도록 합시다. 여러분 안녕.